저걸 박아도 네가 막 박아서 위협을 하려고 했지. 근데 그렇게 되면은 죽어서 안 되는 거지. 근데 안 박으면 걔는 위협이 안 돼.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딜레마야.
그러면 윌라드가
탱커 어.
같이 박아줬으면 좋겠는데 라이언이 이제 박을 각을 보는데 아 그러면은 영원히 그냥 그 싸움 못 이긴다니까.
칠십 끼면은 마틴이랑 그러니까요.
내가
어.
아까 거기서 오른쪽에서 게임이 끝난 거야.
그래서 오른쪽에서 거기서 졌을 때부터 졌다고 말한 거잖아. 계속.
어, 게임이
그래서 거기서 끝이야 이야기가.
나는 그걸 뒤집을 방법을 말하고 최대한 찾아보려는 거야. 야, 그때 졌다고 생각해서 그냥 때, 때려쳐 그때. 뭐 굳이 씨발. 게임 뭐 그렇게 빨리 때려쳐 왜? 난 그렇게 게임 안 해.
우리가 지금 딜이 안, 이거 어차피 케니스도 지금 상태가 메롱한데 거기서 더 어떻게 어떻게 더 역전, 역전각을 봐요. 혼자 솔디라는 건데 이거.
나 애초에 솔딜할 생각으로 해요. 솔딜 뭐 어렵나 하면 되는 건데. 난 대신에 내 솔딜에 필요한 게 이런 거였다고 말을 해주는 거야. 이런 피드백도 못해?
이렇게.
나 스페 없어.
에바, 아, 실패네.
저 빨리 죽일 수 있어요? 저 개피인데, 완전 개피인데?
에빈, 에바는 내가 잡을 거야. 에바는.
어허.
자세가 아주 좋구나.
얘, 얘 격리도 없어.
나이스.
까비? 맞게 맞았는데 저거 안에 들어가졌다.
나 이거 한번
제키엘, 제키엘이 저기 있냐? 제키엘 공이야? <laughs> 내가 심상치가 않아.
아이고, 아이고.
벨저 왼쪽.
나 물렸음.
벨저, 벨저 잡는 게 좋은데.
아, 아마 죽을 거야.
얘 스페 있다.
죽었음.
네.
뛰는 타이밍 잘못 가.
나한테 공 두 개 박혔다.
어쨌든.
아, 안돼. 저거 못 살려.
피자공 카루시공 없음.
그 다음은 너무 안 좋아.
어, 베로니카 공 잘 쓴 것 같아.
아니야, 터지는 타이밍 하필 기상구조네. 에바한테 물려있는 거 같다, 쟤? 가져야겠다.
아, 여기 <laughs> 대명인데, 씨.
뒤에 벨저는 내가 본다. 그냥 끝까지.
아씨, 너무 잡아야 돼. 이거 먼저 잡아야 돼. 딴 일로 와, 딴, 딴
아, 나 못 뛰어. 나 못 뛰어.
티샤, 티샤 전장이 탈했어.
잡기 한번 했다. 티샤였죠?
제킬 개피?
아, 씨발, 결국 괜찮아.
어, 제킬 나 던졌어요.
아니야, 아니야, 궁 빠졌으면 됐어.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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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냥 이 번 타고 가. 이 번 타고 가.
아니, 이거 얘 보지 마.
어, 왜?
얘 보지 마. 그냥, 그냥 이번 타워 계속 해봐.
그거 물어봐도 되지 않았을까? 왜냐면 저거 개피라서.
뒤에 티샤, 티샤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루이스, 우리가 딜러가 어- 루이스밖에 없는데 루이스 지금 뭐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그거를.
아, 씨발. 오케이, 살았다.
아니야, 방지면 됐어.
까비, 카로 죽이지.
나 영동 없으면 지금은 뭐 못해. 삼천이라. 시간이 오래 걸려.
에바 번지.
꺼내올게, 꺼내올게, 꺼내올게.
까비.
스페 있지 않나? 없나?
트루퍼.
베로니카 잘하네. 나 베로니카 받쳐줘도 되겠다.
참 좋은.
난 마음에 들어.
왜? 또 자요? <laughs> 엄마 나 자.
아, 아저씨, 여기서 좀 입 돌아가.
립 타이밍임.
앞에 있음.
네, 느낌은 먹어.
그 옆에는 봐줘야지. 베로니카 옆은. 왼쪽은 봐줘야지. 내가 하겠대잖아.
왜 하는지 뭐.
올트?
중앙라인 한번 밀어주실 분.
내가 하고 싶대.
그냥 먹고 빼도 돼.
와우.
아, 야, 그냥 먹어라. 다 먹어라.
잭팟인데요?
다 있네, 저쪽에.
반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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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잡. 여기 저 안에 제킬 있어.
영동온.
오른쪽 라인 뒤에서 오는 건 조심해라, 알아서. 잘해. 얘, 얘까지 걸릴 줄은 생각 안 했겠지만.
나도네. 나도. 이거 타워 밀어도 돼, 힘으로.
아, 밀어도 돼.
한 명 뒤로 들어가.
아니, 내가 지금 티샷 몰아냈어.
응.
교면이 뒤에 있는 거 하나 먹고 와요. 저거.
타워 빨리 깨야 돼. 일, 투딜러라. 나 타워, 지금 립 먹을 시간에 타워는 깨줘야 돼. 운영 놓치면 안 돼, 지질러 때. 이제부터는 십 분간 싸움 안 하고 성장만 존나 하고 있어.
오른쪽 카루슈.
이거 한, 한 대, 한 대.
딱, 맛있다. Thank you. 이건가? 아닌데, 이건 소리인데? 이건가? 이건 help인데? 아, 이거구나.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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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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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를 눌러보시지 않으셨나 보네.
나 저거 맨날 헷갈려요.
남들에게 감사할 일이 없으셨던 거지.
<laughs>
상상천하 유한.
아니야, 그 뭐라 해야지? 힐, 힐 먹음 자동으로 누를, 무의식적으로 누르는데 뭘, 내가 뭘 누르는데 인식은 안 해. 근데 힐 먹은 거 빼고는 안 눌러.
정말 사주는 거야?
현상편화 유아독성? 그거 고조사투로. 에이, 티샤 새끼.
에?
티샤가 날 팼어.
니 빼건 잘라라.
뭐야, 이거?
에바를 들, 들고 나올 순 없겠지.
왜, 아, 쏘리?
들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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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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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르치.
와, 자폭됐어.
내가 이걸 낮춰, 고도를 낮춰주고 싶은데, 낮춰줄 수가 없더라.
막 갈게, 막 갈게, 티셔 막 갈게.
나부터 못해? 초름 먹어.
와, 잔다. 엄마 나 자요.
뭐, 전장에서 자다니. 피티에스디가 심하지.
내가 저거를 고도를 낮춰주려고 했는데
왜 안 재우지?
아, 방법 없어. 하나, 어쨌든 제킬은 맞았고, 카로쇼는 짱공 맞았고.
어, 안 되더라. <laughs> 내공 맞고 터졌음.
우와.
응?
내공인지 뭐 하나 맞고 터졌음.
하트릭 피날레.
하트리스 피날레 맞았나?
아,
하늘에서 하트릭 피날레 맞아.
아무튼 터진 거 맞아.
그냥 궁 날리니까 되돌아가는 카로쇼 해가지고 글로 보낸 거야.
아니 저게 어차피 스펙 빼, 스펙 빠진 카로슈라? 음, 뭔지 했어. 야, 이 씨발 여기 다 있었네?
야, 니가 먹어, 내가 먹으면 안 돼.
아니야?
타워 압박하재.
몽환충 어쩌라고.
물었어? 못 물었지.
아니? 못 물었.
근데 아,
아, 너 말고 맛있어.
나 잔다? 티샤 이쪽에 있었는데 지금 몰라.
벨저 후배 네.
삼 스택 끝났네, 아까.
아, 삼 스택 이제 끝났어. 삼 스택 끝?
빼볼게.
이제 일 스택. 이 스택.
에바 여기.
음. 이 자리라서 타워 깨고 빼고 싶어.
이거 한 번만 봐주실 분. 티샤인데, 티샤인데.
에바 개피.
아, 그 씨발, 나 제킬 때문에 안 돼.
티샤 개피, 티샤 개피.
빠져나왔다.
어어. 어어, 그.
어, 깡샤, 깡샤도 원샷.
거기에 있는가?
근데 킬은 왜 저 새끼가?
나 딜로 많이 했어.
오 번 가자.
오, 오, 그러네.
어. 우리, 우리 투근딜님.
오,
제킬 썰어.
오, 역시 미친 세상.
이거 조금만 하고 뺍시다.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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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아, 띠발랄랄랄랄랄랄랄.
아직 인내할지니.
내가 성공하면 그때 답례하겠다.
땅. 영동은 힘이야. 진짜 없어. 진짜 진심으로 각성을 들까.
각성 드는 것도 괜찮지 않나? 뭐.
이게 얘 콤보가 스킬 쓰고 영동 박을 때도 있고 영동 받고 스킬 쓸 때도 있고.
영, 두영사가 제일 보편적이에요.
아니 근데
그러니까.
근데 그게 있잖아. 영동을 박으면 십이 초 내에 어차피 또 다른 스킬 한 번 더 쓴.
아, 엄마, 씨발, 그만 좀 재우세요.
보다가 못할 때도 있고.
십이 초면은 충분할 것 같은데 그래도.
단결대님은 부담 없, 일단 언제나 문제가 없어서.
한, 반, 당연히면 뭐 걔는 항상 좋지. 난 뺀다면 속전속결을 빼고 거기다 끼겠다.
내가 속전속결을 안 넣었을 텐데 아마.
속전속결 넣었어 너 머리가.
어, 넣었냐?
삼 번에 그거 넣었더만.
아,
나 지하에 없어요. 아유, 이거 나한테 오네.
응?
미친놈.
딜러 둘 무는 상태에서 썼는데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지.
이겼어. 오 번 깨야지.
아우, 나무 들어. 안 들어가다.
그니까 집이 많이 가고, 많이 집이 가고 싶으셨나?
야, 하트리스 피날레 보냈었구나, 저다가.
나 들어간 줄.
이러고 빼야지.
안타깝기도 하지.
아, 요번이
일단 넘어갔으면 하는데.
궁쿨이 일 초여가지고 못 썼네, 궁을.
정말 사주는 거야?
두 명 눕혔을 때. 바로 썼으면 좀 좋았을 텐데.
어느 날 신도 미션에 갑자기 환태 미션 삼 회 클리어 이런 거 있으면 재밌겠다.
해볼까?
나 그거 티모시로 깼었는데.
왜?
몰라. 티모시로 깨지더라, 어느 날 보니까.
엥?
<laughs> 어느 날 보니까 티모시로 깨졌더라.
망했으니까.
그 미션.
아, 이거, 그, 이미지 보고 써가지고.
하긴 뭐 이딴 식으로 하니까 깨지는 거겠지?
쭉.
출혈을 보이지.
에이, 씨발.
제법 인상깊군.
떠났어.
뭐지?
다시 만나지 말아요.
스페, 스페. 파란색 스페 빠짐.
저쪽에 있네. 호자 해볼 거면 하고.
어, 해.
하고, 하고 싶대.
대신 내가 앞에 막아줘야 되고 비시안 한 명이 챙겨주고.
파르시 핑 찍은 데 있었어요. 오른쪽 핑 찍은 데.
삼분의 일 피, 일 피. 잡음.
응, 컷.
위, 움직여.
더 하고 싶니?
뭐 하고 싶대.
더 해라?
그거는 알아서 하라 했다. 몰라, 이제.
하, 한 번은 봐줘야지.
연금까지 퍼부었어.
왜 안 먹어?
사주는 거야?
먹으라고 칼도
근대로 빠진 게 뭐.
자세가 아주 좋구나.
발라놨는데.
우리 대게 살찌워야 돼.
나 이제 딜이 강해질 일만 남았어. 방템 거의 다 찍었거든.
달다.
야, 목걸이 찍어야 되는데.
지금 일 샤드 일 탱커 상황이라 너무 맛있다.
다 찍었구나, 템을. 거의. 하, 카루시 물러 가야겠다. 카루시가 마틴 보고 도망친다.
스페.
옆에 옆에 옆에.
봤어.
나 죽을 듯, 이거? 궁 쓴다, 이거. 어?
한번 꺼내드렸습니다.
나, 나, 뭐야, 이거?
잘 가요.
얘네 나 존나 싫어.
나 다리 잘 잡아야 돼.
에바 수준도 싫어하네, 나를.
기억은
벨드 잡았고.
내가 성공하면 그때 참
카루시 컷.
레바 잡음. 그래, 이렇게 한 땀 한 땀 너무 좋아.
끝났네?
제법 인상.
하!
원딜 원딜 배틀 탱커 배틀.
아, 아깝다. 내가 태워 죽이려고 했는데.
궁 하나씩 써서 타워 미는 거 봐.
응. 뭔가 나도 쓰고 싶었어.
개깔끔하니.
됐다. 타일렛 가자.
나이스!
오케이, 됐다.
아주 좋군.
아, 딜 경쟁 졌어.
아 씨발 난 뭐지? 나 딜러 아니야 이거?
이걸, 이걸 이길라고?
나, 나 별로 맞질 않았는데?
야, 칠천, 야, 칠 케이면 이길만 하지 않냐? 그래도 덤, 덤벼볼만 하지 않냐?
에이, 그래도. 지면은 다 다 바꿔야지.
여길
빠용.
마봉.
빨리 벗어나고 싶어.
이거, 이거 호감작 성공이다. 앞만 봐도.
근데 왜 내가 졌지?